뿌리에 금이 가 있으면 그냥 끝난 거예요, 여러분. 그거 와가지고 살려달라고 할 필요가 없다니까. 그리고 뭐 말도 안 되는 양심치과 찾아가고 이러면 안 된다니까. 안녕하세요, 프렌디덴 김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약간 미소를 띠고 진행을 했는데 사실은 상처받은 치아 약간 슬픈 이야기 진행해 볼까 합니다. 제가 교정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 갑자기 응급하게 약속 날이 아닌데 오셔서 이가 부러져서 오신 거예요. 깜짝 놀라서 물어보니 넘어져서 치아가 부러지고 교정장치가 다행히 묶여져 있었기 때문에 많은 치아의 동요도 움직임은 없어서 안심을 하고는 했는데요. 문제는 그 이후에 이 치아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약간 깨져나가 있는 치아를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해야 될지 무지하게 궁금해 하시길래 제가 간단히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부딪히거나 넘어져서 또는 음식물을 씹다가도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죠. 돌을 씹을 수도 있고, 친절한 식당에서 조개 껍데기를 씹을 수도 있습니다. 갈비뼈를 씹지 말라고 하는데도 무지하게 또 씹는 분들이 계세요. 자, 치과로 오셔가지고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전체적인 엑스레이 사진을 찍는 거죠. 가장 기본적으로 치과에서 찍을 수 있는 게 파노라마 엑스레이죠. 그 엑스레이를 딱 찍으면 깨진 치아 주변에 있는 치조골, 그리고 그 치아가 뿌리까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우리가 탈구라고 하거든요. 뼈도 이렇게 툭 탈구 아시죠? 이가 자리에서 벗어나 있는 거, 이런 걸 탈구라고 그래요. 심지어 치조골이 부러지는 경우도 있어요. 자, 치조골 위에 뭐가 있죠? 치조골 위에 턱뼈가 있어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요, 치아의 뿌리가 건전해야 돼요. 치아의 뿌리에 사진을 딱 찍었는데 정말 운 좋게 금이 가 있어요. 이거 어떻게 되죠? 살려주세요. 절대 못 살립니다. 무조건 빼야 돼요. 책에 나와 있어요. 그게 아닐 경우 법랑질의 일부분이 깨져나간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상아질까지 조금 더 내려 신경 바로 위까지예요. 깨져나간 경우가 있고 신경까지 깨져나간 경우가 있습니다. 뿌리까지 침범되면 어쩐다고? 빼야 된다니까. 윗부분 법랑질만 깨졌는데 사진 찍어보니까 뿌리에 금이 가 있어. 어쩐다고? 빼야 된다니까. 이거는 뿌리까지 부러진 것은 먼저 우선적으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뿌리에 금이 안 가 있다는 전제하에서 치료를 할 수 있는 거지, 조금 깨지거나 많이 깨지거나 뿌리에 금이 가 있으면 그냥 끝난 거예요, 여러분. 그거 와가지고 살려달라고 할 필요가 없다니까. 그리고 뭐 말도 안 되는 양심치과 찾아가고 이러면 안 된다니까. 그 뿌리까지 금이 갔는데 그거 어떻게 살려? 못 살려요. 살릴 수 있는 나한테 명함이랑 치과 알려줬어요. 저는 지금까지 삼십 년 동안 했는데 그런 치과 찾아본 적이 없습니다.